초혼에 실패하고 혼자 살다가 십오 년 전 지금의 남편을 만난 육십 대 여성 김 씨. 자식을 갖기 어려웠던 두 사람은 죽을 때까지 의지하며 친구처럼 살자고 약속하고 결혼식만 올리고 혼인신고는 하지 않고 살았습니다. 김 씨는 수예점을, 남편은 전자제품을 수리하며 넉넉하진 않아도 큰 어려움 없이 살았고 몇 년 후에는 집장만도 했는데요. 남편은 혹시라도 나중에 김 씨가 집 없이 떠돌까 봐 집을 김 씨 명의로 해줬습니다. 그렇게 십오 년을 함께 산 두 사람. 그런데 얼마 전 김 씨의 남편은 지병으로 숨을 거뒀는데요. 장례 절차가 마무리되자 시동생들이 김 씨를 찾아와 대뜸 합의를 하자고 합니다. 시동생들은 본인들이 형의 상속인이라며 형이 가장 큰 재산인 집을 김 씨에게 주고 갔으니 유류분 청구를 할 수밖에 없다고 하는데요. 그동안 형을 구제해줘 고맙다던 시동생들의 돌변한 모습에 말문이 막힌 김 씨. 김 씨는 이대로 자신 명의의 집을 남편의 형제들과 나눠야 할까요?
아마 이 사건을 보면서 주변에 이런 가족, 가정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는데 최근에 언론에 소개된 육십 대 부부의 사연인데요. 각자 이제 초혼에 실패를 했습니다. 그런데 중년에 만난 이 두 사람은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그냥 사실혼 관계로 살았던 거예요.
네. 전 이런 사례가 앞으로 점점 늘 것 같습니다.
예.
걱정되는데 도대체 가족이 뭘까? 자, 이 두 분은 연세가 많이 들어서 만난 거예요. 사례자는 여성분이죠. 남편분은 돌아가셨으니까. 육십 대가 되셨는데 말씀하신 대로 초혼에 실패했습니다. 독신으로 계속 오래 살았어요. 수예점을 혼자 이 운영하면서 생계를 이으면서 살았는데 뒤늦게 이제 한 남성분을 알게 됐어요. 형편이 똑같았습니다. 둘 다 첫 결혼에 실패를 했고 자녀가 없습니다. 뭐 쌓아놓은 재산 없지만 열심히 일해서 먹고 사는 분들이었는데 두 사람이 마음이 맞았던 것 같아요. 친구처럼 의지하면서 살자.
예.
하지만 뭐 우리가 지금 이 나이에 아이 낳을 것도 아니고 혼인신고는 하지 말자. 하지만 결혼식을 올리고 정말 부부로 살았는데 금슬이 정말 좋고 주변에서 보기에 진정한 부부다.
음.
이런 이제 이 인정이 평가가 절로 나왔다고 합니다.
근데 이혼하고 이렇게 나지, 나중에 이렇게 다시 만나면 혼인신고는 안 하고 이렇게 친구처럼 지내자라고 하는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이 꽤 계시던데 그래도 이분은 이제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, 그 주변 사람들도 다 알고 있었고 또 집안의 행사에도 빠짐없이 참여를 했다고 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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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부부는 각자의 상대방 가족 모임에도 빠짐없이 참여를 했다는 겁니다.
음. 예.
그리고 동기간들끼리도 같이 상당히 어울렸고요. 두 사람은 아이가 없다 보니까 양쪽 집안의 조카들을 자신들의 애처럼 이렇게 이뻐하고 그랬다는 거고요.
음. 예.
호칭 자체가 뭐 동생들은 어 형수님, 또 그 아내 여동생 되는 사람은 형부라고 부르고요.
예. 아.
그다음에 이모부, 숙모 애들 그렇게 부르고요. 또 이 여성 같은 경우는 시어머니의 생신상도 차려주고, 시조카가 결혼할 때는 한복 입고 가가지고 결혼식에 참석하고, 그다음에 가족 사진도 같이 찍고, 그다음에 어 시부모님 제사도 아내가 지내고 있다는 거예요.
아유. 예, 예.
아니 이거는 말 그대로 혼인신고만 하지 않았을 뿐이지 전형적인 사실혼 관계를 어 보여주는 겁니다.
예, 이제 부부죠, 뭐 부부.
예.
네.
사이, 또 사이도 좋았고, 특히 이제 남편이 아내를 끔찍하게 사랑을 했는데 그 징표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아파트 하나를 마련했는데 아내 명의로 해줬습니다.
그러니까요.
네, 이제 결혼한 지 십오 년이 되셨는데도 서로가 아끼는 마음이 엄청 컸던 것 같아요. 서로 서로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이 많아서 남편 같은 경우는 시동생들 이렇게 모아놓고 아내 자랑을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.
예.
그리고 또 시동생들도 아유 형수님 우리 형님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막 이러면서 화기애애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결혼한 지 오 년 만에 이제 집을 장만하게 됐는데요. 남편이 이제 지병이 있다 보니까 혹시라도 이제 자신이 먼저 죽고 아내가 혹시 떠돌고 살면 어떡할까 고생할까 싶어서 이 집 명의는 이 아내분으로 해줬다고 합니다. 또 여성분도 남, 아내분 같은 경우도 수혜접을 하다 보니까 이건 또 살림의 보탬도 되고요. 남편 같은 경우도 전자제품 수리하면서 또 넉넉하게진 않지만 이렇게 집안 살림을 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요, 집 외에는 남편 다 명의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.
예. 그러니까 사실은 집, 집이 제일 중요한데 <laughs> 아내 명의로 했다라는 것은 그만큼 아내의 어떤 노후까지도 걱정하고 부부 사이가 얼마나 좋았는지 아내를 얼마나 끔찍하게 생각했는지 그대로 드러나게 되는데 참 이렇게 또 행복하게 살면 좋은데
음. 그러니까요.
음.
에, 참 아픔이 또 생겼어요. 얼마 전에 이 남편이 지병이 악화돼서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됐어요.
아픔이 생기죠. 네. 맞습니다. 이게 좀 이른 나이죠. 요즘 이제 고령화 사회를 보면 이른 나이인데 지병으로 앓다가 이 세상을 떠납니다. 한 십오 년을 이제 두 분이 함께 해로를 하다가 이제 겪은 큰 슬픔이죠. 이 아내분 정말 슬퍼하셨던 것 같습니다. 장례 절차를 끝내고 이제 좀 마음을 추스리려고 하는데 시동생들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위로를 줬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마는 합의를 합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합의라니? 무슨 합의지? 자, 이 시동생들 이야기는 자, 우리 형님하고 당신은 호적 정리도 없이 살았으니 이 집은 당신 것이 아니다. 우리가 이거 나눠 받아야 되는데 유류분을 주지 않으면 어차피 우리가 소송을 해서 이 집을 되찾아오겠다. 그러니까 합의를 하자. 집을 내놔라 하는 이야기였던 겁니다.
아유, 꼭 돌아가시고 나면 이런 문제가 이제 불거지게 되는데 재산 문제 때문에.
예. 음.
아니 이 집을 한 십 년 전에 샀다고 하는데 이 남편이 이제 사망하자 어, 시동생들이 이렇게 와서 합의하자라고 달려들면 참 황당하게 있겠어요.
네. 네. 그러니까 이 남편 생전에 있을 때는 시동생들이 이랬다네요.
예.
두 사람 정말 보기 좋다.
우리 형이 형수님 만나려고 그동안 이렇게 힘들게 살았나 보다. 어, 혼자 살던 형을 구제해줘서 감사합니다. 어, 이렇게 입에 달고 살았대요. 그래, 그랬는데 이제 에, 지금 와서 이제 그런 얘기 하는 거고요. 어, 이 집을 산 게 이미 십 년이 지난 일이라고 합니다.
예.
즉 말하면 어, 두 사람이 살고 있을 때 십 년 전에 명의를 누구로 어, 그 할지는 본인들이 결정할 일인데 남편이 숨지자마자 어, 시동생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나타나가지고 이를테면 나누자는 거 아니에요. 어, 이걸 보면서 좀 기가 막혔다고 합니다.
네, 진짜 그랬을 것 같네요. 남편 살았을 때는 뭐 형수님, 형수님 하면서 형수님 고맙다, 감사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남편 떠나자마자 합의하자고 달려들면서 어, 재산 나누자고 이렇게 억지를 쓰고 있는 상황인데 사연 보내주신 육십 대 여성의 궁금증 정리해 보겠습니다.
예.
제 명의의 집을 남편 형제들과 나눠야 할까요? 제사 등 집안 행사에 여태 참석했는데 부부로서 인정 안 되나요? 음. 첫 번째부터 좀 살펴보죠. 명의는 아내 명의로 돼 있는 건데 어, 남편의 동생들과 재산을 나눠야 됩니까?
일단 답은요, 안 주셔도 됩니다.
아, 예, 예.
나눌 필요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사실혼 부부라고 했잖아요. 그러니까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 있는 것은 공동으로 상속한 사람들 중에 누군가에게 몰아줬을 때는 기간하고 상관없이 음. 이거를 돌려달라고, 내가 원래 받아야 될 몫에 동생들이니까 형제니까 삼분의 일까지 돌려달라고 할 수가 있는데, 이 두 부부가 결혼, 그러니까 함께 살고 나서 오 년 정도 지나서 집을 마련하고 그러고 나서 십 년이 더 지났잖아요. 그러면 이게 법적으로는 이 아내가 사실혼 관계였기 때문에 제삼자입니다.
네, 네.
그렇죠. 제삼자에게 준 거는 그 사망일로부터 일 년 전에 준 것까지만 포함시킬 수가 있어요.
아,
그러니까 십 년도 더 전에 이미 그 명의로 해놨기 때문에 이건 남의 재산인 거예요.
그러네.
그러네요.
그러니까 아예 상속 재산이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시동생분들이 이 유류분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.
예. 그러네요. 유류분 청구권 자체가 형성이 안 되는 거군요.
예, 이게 딜레마의 좀 상황이죠.
예.
만약 공동상속인이었던 상황이라면 만약에 지금 두 사람만 있었, 뭐 또, 또 이 혼인신고를 했다 그러면 이 형제 자매까지 가진 않는데요. 공동상속인이라 그러면 그 기간에 제한 없이 유류분을 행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라면 이 시동생들의 유-, 유류분 같은 것도 가능성이 전혀 없는 건 아닌데 지금 사실혼 관계는 법적으로 일단 이, 뭐 혼인하고 이혼할 때는 사실 그는 법적으로 보호를 많이 해주는데 유일하게 보호를 안 해주는 부분이 이 상속 부분에서 보호를 안 해줍니다.
아, 그러네요.
보호를 안 해준 게 오히려 제삼자가
음.
그러니까.
돼버리고 제삼자는 일 년 정도만 의미가 있거든요.
예, 예.
지금 뭐 상담 사례를 좀 들어봤을 때는 뭐 명확하진 않지만 일단은 사실혼 관계고 일 년 이전에 십 년 정도 한참 지났을 때 증여가 됐던 거라면 유류분의 대상이 안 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요.
예, 예. 예. 제가 이렇게 정리해도 될까요? 예를 들면 이제 사실혼 관계에서 남편이 사망했을 경우에는 음. 재산 상속의 권한이 없지 않습니까?
네.
아내가, 아내의 경우는. 그런데 이 경우는 십 년 전에 명의를 이미 아내 앞으로 줬기 때문에 재산 상속의 문제와는 별개의 문제가 되는 거군요, 그러면.
아내한테 준 거죠. 네. 그렇죠.
그냥 아내 거고요.
예.
이런 경우에 보통의 경우에는 사실혼일 때 상속을 못 받기 때문에 불리한 경우가 많이 되는데 이
아. 예.
음, 유리하네.
경우에는 사실은 남편분이 굉장히 현명한 선택을 하셨던 거예요. 미리 했기 때문에.
미리 해주신 거니까.
근데 이게 예외가 되는 경우는 뭐냐면 말씀드린 것처럼 사망하기 일 년 전에 증여를 한 부분들은 제삼자가 받았더라도 유류분 산정에 포함을 시키기도 하고 또 일 년 전이라고 할지라도 이 재산을 다른 사람한테 주는 것 때문에 나머지 상속인들이 자기 상속권을 침해받을 것이라는 것을
음.
아.
알면서 받았으면 다시 반환 청구를 할 수 있긴 한데 십 년도 더 전에 아내 명의로 집 해주면서 이게 원래는 동, 동생들한테 가야 될 재산인데 내가 이걸 아내 명의로 해놓으면 동생들이 못 받을 거야.
그러네요.
이건 법정에서 인정되기가 어려울 거 아니겠습니까?
예, 예.
그래서 제가 봤었을 때는 거의 더 청구를 못할 것이 맞아 보입니다.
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질문 같은 경우는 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, 그동안에 어, 그 시댁 행사에 모두 참여하고 또 시동생들 같은 경우는 뭐 형수님, 형수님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왔다고 하는 건데, 재산 상속의 문제와는 별개로 사실은 이 아내 입장에서는 가족으로 인정받고 싶은 마음도 있는 거거든요.
네. 음. 음.
그렇죠.
그렇죠.
예.
부부로서 인정이 되느냐 이 부분이거든요.
예.
자신의 아내로서 인정을 받을 수 있느냐 이, 부, 이 부분인데 우리 법은요. 딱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. 누가 보더라도 객관적으로 아니면 주관적으로 본인들도 생각하기로 두 사람은 혼인관계에 있는데 혼인신고만 안 했을 때 이거를 사실혼이라고 표현합니다. 지금 이 두 부부가 지금 했던 행동을 보면 계속 같이 살면서 십오 년 살면서
사실은
그렇죠.
시동생들도 형수라 그러고 가족 행사도 다 참석하고 있으면 사실혼 관계입니다. 다만 혼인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상속을 제외한 거의 대부분의 어떤 법적인 권한을 누릴 수가 있는데요.
예.
다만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지만 사실혼 관계는 상속에 대해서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
그러면 여기서 남편이 이제 집은 뭐 십 년 전에 해줬고, 어, 우리가 이제 상속 얘기를 한다고 하면 남편이 뭐 남긴 예를 들면 뭐 현금이라든가 또 다른 재산에 대해서는 이 아내분이 주장할 수가 없는 거죠.
네.
그렇죠. 그 부분에만큼은 아예
그 부분이 있는 거죠. 빠지죠. 아,
음.
상속이라는 걸 주장할 수가 없고요.
아,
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사실혼 관계가 좀 짧았을 때는 이런 주장 자체를 하기가 어려워지는 거예요.
예, 예.
그러니까 뭐, 어, 결혼, 사실혼 관계를 이어가다가 남편분이 아내가 요즘 건강이 좀 위험하고 혹시 모르니까 지금이라도 집을 좀 명의를 바꿔놨다 했는데 일 년도 안 돼서 이렇게 돌아가시거나 하면 그때는 이런 주장을 하기가 어렵습니다.
아.
근데 이 사안의 경우에는 굉장히 오래전에 받고 십 년이 더 전에 바꿔놨기 때문에 이미 그냥 아내분의 재산이 돼버린 겁니다.
십 년, 십 년인데 뭐.
그러면 이, 여기서 이제 시사점 중에 하나가 뭐 최영일 평론가가 처음에 설명할 때 이런 사례가 종종 있을 수 있다.
음. 음.
주변에 많이 생길 수 있다.
음. 음.
왜 그러냐면 이혼하고 나서 이렇게 이제 그 같이 동거하면서 사실혼 관계를 유지하는 분들이 있는데 재산 문제가 상당히 불거지기 때문에 어려울 수가 있는데 미리 아내에게 이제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, 이전을 해놔 명의를 이전했다고 하면은 한 십 년 정도, 뭐 이십 년 정도
네.
그렇죠.
그 지났다고 했을 경우에는 아내의 명의로 인정받을 수 있다.
장, 음.
이걸 이제 시사해 주는 바가 있거든요.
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. 이건 뭐 좀 더 복잡해질 수도 있는데 법률상 배우자라면 또 증여세 같은 게 또 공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
예. 예.
육억의 한도에서.
아, 예, 예.
그런 장점이 있고 사실혼 관계라면 그런 공제 항목이 또 적습니다.
증여가 안 되는 거니까요.
증여 자체를 하면 아 증여를 되죠.
예. 증여를 하는데 그, 예.
증여세를 다 내야 되겠죠. 막 그런 측면까지 좀 고려를 하면 좋고요.
음.
또 말씀을 드리지만 임박했을 때, 사망 임박했을 때, 뭐 사망은 자신이 알 수는 없지만 임박했을 때는 유류분이라든지 다른 어떤 법적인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미리 좀 해두는 게 아마 좀 필요하고 또 한 가지 더 있어요.
음. 그, 그렇겠네요.
유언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좀 이 자기, 자기가 사망하고 옆에 배우자, 남겨질 배우자한테 뭔가 남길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알면 될 것 같습니다.
음. 예, 예. 그러니까 시, 시, 이제 배우자가 사실은 사실혼 관계이기 때문에 증여했을 때는 증여세를 당연히 내야 되는 건데 아내의 법률인 경우에는 육억
네.
육억 이하까지.
원까지는 증여세가 면제가 되는 거니까 그 부분도 좀 말씀드려야 되는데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사실 뭐 십 년 전에 아내,
그렇죠.
크게 고민 안 하셔도.
아내의 명의로 돼 있기 때문에 음. 재산 상속과 관련된 시동생들의 유류분 청구는 성립되기 어렵다.
네.
이렇게 정리가 되겠군요. 함께 사는 세상으로 갑니다.